제가 잡철을 이렇게 실었어요. 여기 보면 이게 무게 저울이거든요. 차 위에 올라갔죠. 이게 무게를 재려고 이렇게 올라왔어요. 다시 이제 잠시만요. 고철을 버리는 건데 위에는 알루미늄하고 스텐 조금 있고 밑에는 잡철이에요. 이제 이 철을 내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큼 싣고 왔는지 다시 무게를 재서 저걸로 포크레인으로 저 고무를 내릴 거예요. 여기 보면 여기 철판이 이렇게 크게 있잖아요. 이 트럭이 올라오면 여기가 저울이에요. 저울. 여기 서면 여기 보면 이게 저울 저기에 표시가 돼요. 내가 몇 킬로 갖고 왔는지. 그래서 처음 실었을 때 무게를 재고 저걸로 이렇게 철을 내리잖아요. 그럼 다시 저거를 싣고 올라가면 내가 얼만큼의 양의 고철을 갖고 왔는지 이게 무게를 잴 수 있어요. 고철은 뭐 150원, 알루미늄은 800원 키로에 해가지고 계산해서 저한테 돈을 주세요. 여기 보면 이런 고물들을 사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시중 가격에 더 저렴하게, 저기 보면 가마솥도 있고 여기 많거든요, 물건이. 이런 거 여기서 싸게 사갈 수 있어요. 이 고물로. 그라인더도 있고 전선도 있고 이런 거 싸게 살 수 있는 곳이에요. 알루미늄 무게를 재려고 다시 저울에 올라가요. 2840.
2840. 다시 이제 잡철을 빼기 위해서 다시 가는 거예요. 다 빼서 다시 저울로 올라왔어요. 자동차 저울. 이게 자동차가 저울로 올라왔죠. 처음에 3270을 들고 왔거든요. 그러면 거의 1톤이 넘게 짐을 실어서 왔어요. 네, 지금 이제 고철을 버렸어요. 제가 얼마를 벌었냐면 아까 전에 계속 찍었잖아요. 스텐은 1kg에 700원이고 알루미늄이 900원, 그리고 일반 잡철이 키로에 160원이래요. 그 하이샤시 막 이런 거 돈 안 되는 것도 사실 싣고 와가지고 이분들이 받아주셨거든요. 그래서 그까지 다 해가지고 계산을 했더니 37만 5천 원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아끼실 수가 있어요. 그냥 폐기물로 버려버리면 돈을 내가 그냥 내야 되는 건데, 이런 것들 잘 모아가지고 한 트럭 가득 만들면 오히려 돈을 벌 수가 있어요.